이렇게 불꽃놀이 구경할 때는 황홀하지만 주변 도로는 몸살을 앓았습니다. 조금이라도 가까이 가려고 도로에 차를 그대로 세워놓는 운전자까지 있어 주변 교통은 거의 마비 상태였습니다. 고은희 기자입니다.
서울 여의도 주변 자동차 전용도로, 차량들이 갓길도 모자라 일반 차로에도 멈춰서 있습니다. 길게 늘어선 차량 행렬, 끝이 보이지 않습니다. 일부 시민들은 아예 차에서 내려 서서 보기도 하고 주차된 차량 사이에 돗자리를 깔거나 간이 의자까지 놓고 구경하기도 합니다. 차 안에서 불꽃을 보려는 운전자들이 속도를 늦추기도 해 도로는 혼잡을 더했습니다.
평상시에는 뭐 이 여의도 이게 한 번 도는데 뭐 한 돈 저쪽에서 이거 한 10분이면 충분하잖아요. 지금 여기 오는데 한 40분 걸렸어요, 40분.
차도에도 구경 인파가 몰려 곳곳에서 아찔한 상황을 연출하기도 했습니다. 대중교통도 상황은 마찬가지. 일부 버스는 차량 혼잡으로 노선을 바꿔야 했습니다.
오늘 지하철을 타고 왔는데도 사람이 너무 많아서 두 대를 그냥 보내고 타질 못해서 많이 고생을 했어요.
불꽃 축제의 화려함 뒤에 극심한 교통 혼잡과 무질서가 뒤따랐습니다. KBS 뉴스 고은희입니다.